요거는 이제 메가칩스라고 하는 감자칩이고요. 많이 팔 때는 한 달 요거 팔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포인트가, 이거를 제가 딱 봤는데 요거였어요.
오.
특이하잖아요. 특이하면 사요, 사람들이.
괜찮으세요?
과자 같은 경우는 좋은 게 재구매율이 높아요. 맛있으면 또 사 먹기에 부담이 좀 덜하니까 제가 최근에 좀 많이 판매하고 있는 메가칩스 요거 가지고 어떻게 제가 소싱을 했는지 제 노하우를 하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또 소구 포인트는 제가 모델을 써서 촬영을 했어요. 그 모델 같은 경우는요, 커뮤니티가 있어요. 생각보다는 좀 저렴한 금액으로 하실 수 있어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네 살이 된 시크리스 김대영이라고 합니다.
현재 어떤 사업을 하고 계실까요?
기본적으로는 온라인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플래닛이라는 온라인 셀러 커뮤니티를 만들어 가지고요. 다른 온라인 셀러 분들이랑 뭐 모임도 하고 교육도 하고 그런 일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주로 판매하시는 상품은 어떤 카테고리이실까요?
음. 주로 이제 수입 식품 쪽을 판매를 했고요. 아보카도 오일, 올리브 오일, 소금, 후추 이제 이런 조미료 종류를 이제 판매를 했다가 최근에는 이제 판매한 아이템을 많이 넓혔어요. 예.
어, 옆에 이게 그 판매하시는 상품인가요?
음. 예, 요거는 이제 메가칩스라고 하는 감자칩이고요. 제가 뭐 직접 수입을 하는 건 아니고 뭐 찾아보니까 이제 운 좋게 요거를 국내에 이미 수입하고 계신 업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컨택해가지고 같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좀 판매량이 많이 늘어서 많이 팔 때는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까지도 매출이 올라왔어요.
잘 꾸며놓으신 것 같은데 좀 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좀 협소합니다. <laughs> 예, 여기가 이제 제가 거의 하루 종일 일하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이제 좀 휴식 취하는 공간, 그리고 여기 반대쪽 보시면은 포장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고들이 쭉 다 있고요.
판매하시는 상품 구경 좀 시켜주실 수 있을까요?
음. 요게 이제 메가칩스는 여기서 나가고 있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건을 받고 있어요. 낱개로 치면은 한 달에 한 삼천 개 정도 물건 받아가지고 여기서 다 일괄 출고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최근에 또 잘 나가는 거는 화장품. 요게 이제 철벽녀라고 하는 쿠션. 이것도 지난달에 한 천백만 원 정도 팔았어요.
타입으로만 진행을 많이 하시는 걸까요?
주력은 다 사입해서 제 브랜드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게 주력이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냥 위탁도 있고, 그냥 브랜드 거 사입하는 것도 있고, 내 브랜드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뭐 한 가지만 딱 고집을 하지는 않고요. 어떤 괜찮은 아이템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아이템에 맞는 방법들을 좀 찾아가는 편이에요. 여기, 여기가 이제 제가 일하는 사무 공간입니다.
어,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직장인이었어요.
대기업에서 한 십이 년 정도, 한 군데는 아니고요.
어,
좀 몇 군데 다니면서 직장인으로 일을 하다가 우연히 이제 이 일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그럼 내가 매월 꾸준히 돈을 벌 수 있는 게 뭘까 찾아보니까 그때 신사임당님이 막 유튜브에 나왔어요.
음,
스마트 스토어. 그럼 나 이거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대표님, 그러면은 현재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실까요?
음. 작년 기준으로 치면은 월 오천 정도 평균적으로, 작년 일 년 매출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음,
올해는 좀 매출이 많이 올랐어요. 또 십오 일까지 해가지고 한 오천삼백 정도 매출이 나왔네요. 올해는 처음으로 한 월 일억을 한번 찍어 볼 수 있겠다 <laughs> 싶어서 이번 달에 좀 열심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순수익은 어느 정도 남을까요?
작년 기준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재작년에는 뭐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순이익이 나온 것 같고요.
대표님, 오후 일정은 어떻게 되실까요?
제가 두 시 정도 되면은 주문 마감을 하고요. 이제 포장 작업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외부 이제 미팅이 있어가지고 또 하남 쪽으로 좀 이동을 해야 됩니다. 지금 거의 두 시 다 됐는데 포장 작업하기 전에 나가서 잠깐 커피 한 잔 사서 어, 와도 될까요?
네.
<laughs> 예.
네. 그전에는 다른 사업은 안 해보셨을까요?
본격적으로 뭐 사업자를 내고 시작한 거는 이게 처음인데요. 제가 예전에 이제 블로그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파워블로거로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뭔가 제품 협찬을 받고 홍보성 컨텐츠를 만들어주고 이제 수익을 얻는 한 삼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커피 한 잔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남들은 못 들어가서 안 다닌 그 대기업에 다니셨는데 또 아쉽진 않으셨어요?
저는 이제 항상 어떤 결정을 할 때 빨리 결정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뭐 이런 변화가 있는 결정을 할 때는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어, 후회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어요. 직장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다른 회사이겠지만은 그 회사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좀 결정을 빨리 했던 것 같아요.
아,
에휴, 이제 포장해야 돼요. <laughs> 저희 주문이 조금 있어가지고요. 포장을 좀 할게요, 이제.
칫솔도 판매하시는 건가요?
제가 작년에 중국에서 가져왔거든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칫솔이. 예, 이게 제가 봤을 때 쿠팡에서 한 만 오천 원 정도에 팔고 있었고요. 원가가 한 천 원 해요. 되게 마진이 좋은 제품이거든요, 칫솔이.
소싱을 현지에 방문해서도 많이 하시나 보네요.
작년부터 저도 중국 제품들의 메리트를 느끼기 시작해가지고, 물론 되게 안 좋은 제품들도 많은데 의외로 되게 좋은 퀄리티 제품들이 많아요. 보통은 일육팔팔이라고 하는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찾으시잖아요. 거기서 찾으면 안 보여요, 그런 물건들이. 그 중국의 이우 시장이라는 도매 시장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직접 눈으로 보면은 보여요, 이게.
퀄리티 좋은 게. 작년에 제가 일 년 동안 이유 시장을 여덟 번 갔어요. 많이 갔어요.
어,
정말 거의 한두 달에 한 번씩. 중국에서 물건 가져와서 판매하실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거 되게 좋아요.
이유 시장은 최소 구매 수량이 있나요?
예. 있죠. 대부분 다 최소 구매 수량이 있는데 예전이랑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보통 큰 기업들이 대량 물건 가져온 다음에 국내에서 이제 비투비로 막 뿌리던 시절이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저처럼 이런 개인 셀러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공장들이 대량보다는 소량, 한두 가지 종류보다는 다양한 종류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중국 가서 물어보시면은 한 백만 원 선에서 가져올 수 있는 아이템들도 되게 많아요.
저 닉네임이 시크리스라고 하셨는데 의미가 있을까요?
예. 시크릿한 뭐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었는데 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름이. 근데 어떻게 해서 이미 이름을 지었는데. 그리고 제가 십일월 달에 책도 냈어요. 제가 작년에 일 년 동안 열심히 써가지고 스마트 스토어로 월 매출 오천만 원 만들기라는 책을 썼고요. 제가 인터뷰하면서 드렸던 말씀들이 대부분 책 안에 담겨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이제 시크릿, 시크리스라는 이름이 들어가서 이제 이름을 못 바꿔요. <laughs> 평생 이 시크리스라는 이름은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문은 몇 건 정도 되시나요?
한 사십 건 정도 좀 되는 것 같은데, 오전에 제가 좀 정리는 해놨는데 추가로 들어오는 것만 지금 좀 업데이트를 할게요.
음, 대표님 상품들이 다 사입해서 판매를 하시는데 재고 부담은 없으신가요?
예, 예. 주로 이제 식품이 많잖아요. 그냥 안 팔리면은 내가 먹지 뭐, 약간 이런, <laughs> 이런 마인드로.
음, 반품률은 어떻게 될까요?
거의 없어요. 많아야 한 달에 한 건? 이왕이면 좀 좋은 제품만 팔려고 하거든요. 아보카도 오일을 팔게 된 것도 우리 막 오일 많잖아요. 일반 식용유, 뭐 카놀라유 뭐 많은데 다 안 좋은 오일이고, 올리브 오일, 뭐 아보카도 오일 이렇게 좋은 오일이잖아요. 좋은 것들을 좀 제가 받고 팔려고 저는 소싱 기준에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좋은 걸 팔면은 사실 반품률이 적어요. 안 좋은 거 싸게 팔면은 불나요, 불나. 막 전화기.
어,
예. 요거는 이제 제가 중국에서 가장 처음 사입했던 목베개거든요. 중국 제가 다니면서 한 백 가지 이상 본 것 같아요, 목베개들. 몇 가지 가져와가지고 제가 좀 팔고 있어요.
요거는 로켓그로스로 나가는 제품인 거죠?
예. 그래서 로켓그로스로 나가야 돼서 택 만들어가지고 택 작업해가지고요. 제품의 좀 퀄리티나 아니면 좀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제 정보들 다 넣어놓고 다 검수해가지고 이렇게 좀 포장해서 보내고 있어요. 예.
중국에서 사입했을 때 장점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원가가 좀 저렴하죠. 확실히 국산보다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국산은 뭐 인건비부터 해가지고 좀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조 단가가 많이 올라가는데, 어, 중국 <laughs> 확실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도매처를 소싱하실 때 선정하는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을까요?
예, 예. 수량도 중요하고요.
또 하나가 원 제조사가 아닌 경우 되게 많아요. 특히 일육팔팔에서 사이트에서 보면은 원 제조사 찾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대부분 그냥 물건 받아서 유통하는 도매, 도도매 이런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공장을 찾는 게, 실제 공장을 찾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 쿠션, 두 쿠션 먹고 들어오면은 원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조 공장에서는 백 개도 해주고 오백 개도 해주고 뭐 해줄 수는 있는데, 도매처랑 컨택을 하게 되면은 얘네도 받아서 하는 거니까 수량이 막 높은 경우도 있어요. 무조건 우리는 천 개씩만 해. 왜냐면 걔네들은 뭐 백 개 하고 이백 개 하는 거 재미없어 이러니까 뭐 그런 케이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혼자 찾기는 좀 힘들고요. 결국에는 중국 무역업체 좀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좀, 어, 잘 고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감자칩 좀 포장을 해야 되는데, 감자칩 같은 경우는 맛이 여섯 가지라서 하나씩은 안 팔고요. 여섯 개 세트로 이렇게 팔아요. 과자 같은 경우는 좋은 게 재구매율이 높아요. 맛있으면 또 사 먹기에 부담이 좀 덜하니까.
요런 건 마케팅을 어떻게 진행하셨을까요?
예, 한번 잠시만요. 제가 샘플을 한번 따드릴게요. 요거 팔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포인트가, 이거를 제가 딱 봤는데 요거였어요.
오, 감자칩이.
감자칩이 이렇게 생겼어요. 특이하잖아요. 네. 특이하면 사요, 사람들이. 드셔보세요. 예, 맛있어요. 되게 담백하고. 음.
오. 대표님이 사입해서 판매를 많이 하시는데 또 차별화 포인트가 있을까요?
저는 제품마다 차별화 포인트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 감자칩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차별화 포인트가 아까 그 길쭉한 모양 요런 거에서 좀 차별화가 된다, 다른 감자칩이랑. 그래서 그런 데 포인트를 찾았고요. 아무래도 낯선 제품이다 보니까 좀 많이 뿌렸어요, 초반에. 체험단 같은 걸로도 되게 많이 뿌리고요. 인스타 운영하면서 백 명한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백 명 무료로 드렸어요. 그러면서 좀 많이 알렸어요. 낯선 제품이니까 이거를 알면은 나중에 분명히 재구매를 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그 제품에 맞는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공부를 해가지고 차별화 포인트를 좀 찾고 있죠. 예.
메가치스 마케팅 하신 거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제가 이제 인스타 릴스 같은 경우는 매일 올리거든요.
음.
매일 올려가지고 뭐 메가칩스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올렸던 것 같아요.
도움이 많이 되나요? 이렇게 올렸을 때?
많이 되죠. 체험단 하는 것들 이런 식으로 또 주기적으로 한번 보내요.
저렇게 받아보신 분들은 또 추가로 구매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 팔아서 뭐 얼마 남지 그런 거 계산하기보다는 물량을 많이 빼려고, 아, 이번 달에 천 개 팔았어? 그럼 다음 달에는 천오백 개 팔 수 있을까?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하다 보면은 말씀드린 대로 원가도 낮아지고 뭐 하다 보면은 수익은 그냥 따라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좀 판매량을 늘려가는 방향으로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사입하시면은 제일 먼저 하시는 작업이 뭐예요?
예, 예. 타겟을 먼저 정하죠. 이런 식으로 페르소나가 있거든요.
이 제품을 가져왔을 때 이 사람이 과연 내 거를 살까? 뭐 이 사람은 어떤 제품을 좋아할까? 이런 식으로 이제 페르소나를 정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마케팅을 하죠. 같은 제품이라도 어떤 대상한테 어떻게 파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져요. 먼저 페르소나를 정해놓고 페르소나가 좋아할 만한 방향으로 거기에 맞춰서 이제 팔려고 노력을 하죠.
오늘 대표님 영상 보시는 분들이 사업을 하시고 싶으실 것 같거든요.
음.
예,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전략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보통 처음에 이제 시작하신다고 하면은 위탁부터 생각을 하시는데요. 위탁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은 가능하면 좀 공급처를 찾아서 직접적으로 좀 공급을 물건을 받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근에 좀 많이 판매하고 있는 메가칩스 요거 가지고 어떻게 제가 소싱을 했는지 제 노하우를 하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감자칩을 처음에 사입을 하게 된 거는 재작년에 우유값이 되게 많이 올랐다고 지속적으로 기사가 났거든요. 그러면은 좀 저렴한 우유를 수입을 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벨라루스라는 나라랑 연결이 됐어요. 지인을 통해서. 그래서 지인이 이제 이렇게 벨라루스산 우유 리스트를 대사관 통해서 이제 받아줬는데, 아쉽게도 아직까지 우리나라랑 벨라루스 간의 이 수교가 유제품은 수입이 안 돼요. 좀 아쉬운 거예요. 그러면은 벨라루스 나라랑 연결이 됐으니까 뭐라도 하나 수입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대사관에 이제 다른 제품을 혹시 뭐 소개해 줄 만한 제품이 있느냐 물어봤더니 되게 다양한 제품들을 깔아주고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제 딱 제 눈에 들어온 게 메가칩스 감자칩이었어요. 아, 그러면은 메가칩스를 어떻게 공급을 받을 수 없을까 해가지고 제가 이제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해본 거예요. 검색을 했을 때 지금은 이제 저도 판매하고 있고 뭐 다른 위탁 판매자들도 좀 많고 했는데, 그때는 여기 한벨스토어라는 국내에 수입하는 곳 한 군데에서만 팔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클릭을 해보면은 뭐 스마트 스토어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상품 정보란에 여기에 제조사, 뭐 브랜드, 원산지 이런 거 다 표기를 하게 돼 있거든요. 여기에서 보니까 제조사는 벨프로덕트, 아, 벨라루스에 있는 이 벨프로덕트라는 공장에서 만드는구나. 그리고 여기 이제 한벨 유한 책임회사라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 우리나라로 한벨 유한 책임회사라는 곳에서 수입을 하고 있구나. 수입을 해서 이거를 직접 판매를 하고 있구나. 이제 요 정보를 알게 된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 정보가 안 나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요게 없을 때는 어떻게 확인을 하시냐면은 리뷰를 보시면 돼요. 리뷰에 이제 포토 리뷰들을 올리잖아요. 이게 제품의 정보들이 보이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알 수 있죠. 이거 어디서 만들었고 어디서 유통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샘플로 이 제품을 하나 사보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아, 이거를 어느 공장에서 만들고 어디서 수입을 하는구나 이제 알아냈는데, 보니까 또 홈페이지가 있더라고요. 여기에 이제 들어가 봤더니, 아, 아까 그 한벨 유한 책임회사가 어, 이런 홈페이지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어, 여기에다가 문의를 하면 되겠구나 해가지고요. 여기는 이렇게 마침 문의하기라는 게 있어서 여기에 내 정보를 남겨서 문의를 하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또 그럼 여기에 보면은 보통 메일 주소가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런 문의 게시판이 없으면은 이런 데서 메일 주소를 따가지고 메일을 보내보시면은 돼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고도 만약 연락이 없으면 아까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직접 찾아가 봐도 될까요?
음. 예, 예. 예. 그럼요. 저는 제가 지금 사입해서 판매하는 제품들이 뭐 많지는 않지만은 제가 공장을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이제 안성, 뭐 대구, 뭐 창녕 되게 많거든요. 다 가봤어요. 다 가고 주기적으로 또 가요. 공장에 가서 대표님들한테 인사드리고 뭐 더 좋은 제품 없어요. 또 다른 제품 뭐 수입하시는 거 없어요. 물어보고 또 있으면 또 그거 공급받아서 괜찮으면 또 아유 단가 좀 잘 주세요. <laughs> 예, 우리 사이에. 그러면서 또 좋은 단가에 공급을 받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아이템들을 자연스럽게 좀 늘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직접 한번 가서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이렇게 사입을 해왔어요.
예, 예.
이제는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상세 페이지나 썸네일도 중요할 것 같은데 대표님은 어떻게 구성하고 계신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제품마다 조금 조금씩은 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주력 상품 같은 경우는 어, 요거 이제 아보카도 오일 판지 이제 오 년 정도 됐거든요. 오 년 정도 되다 보면요, 매년 이제 이 제품에 대한 지식이 점점 점점 저한테 더 쌓여요. 그런 것들을 좀 최대한 많이 넣으려고 해요. 그래서 아보카도 오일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주력 상품이다 보니까 어, 거의 매년 리뉴얼을 하고 있어요. 그냥 한번 만들면 그냥 두는 게 아니라 매번 새로운 내용들이 있으면은 추가를 해가지고 업데이트 하려고 하고 있고요. 메가칩스 같은 경우는 좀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컬러감 있게 쨍한 색깔들을 써가지고, 그러니까 요런 템플릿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뭐 안에 이미지만 넣고 문구만 바꾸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디자인 퀄리티가 이쁘게 만든다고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요. 그런 소구 포인트들이 좀 들어있는지, 타겟에 맞게 좀 작성이 됐는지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또 소구 포인트는 제가 모델을 써서 촬영을 했어요. 그 모델 같은 경우는요, 필름메이커스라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배우분들, 모델분들 여기에 다 등록이 돼 있어요. 배우 지망생 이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사실 문이 되게 좁아가지고 그런 분들이 이제 여기서 좀 레퍼런스 쌓으시려고, 경력 쌓으시려고 많이 있으시거든요. 생각보다는 좀 저렴한 금액으로 하실 수 있어요.
모델을 활용하고 이렇게 썸네일을 다시 구성하셨는데 효과가 있었나요?
예. 예. 예, 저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제품을 네이버에서 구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예를 들면 여기에다가 감자칩 이렇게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하실 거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 쇼핑에 들어가서 고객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뭐 여기에 이렇게 올라오는 감자칩들을 보고 구매를 할 텐데, 여기 제게 있지만은 눈에 확 띄어요. 대부분 그냥 감자칩인데 이게 모델이 있으면 사실 눈에 확 띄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눈길이 한번 더 가야 제 제품을 눌러볼 거잖아요. 예를 들면 뭐 검색했는데 맨날 일 위에 있다, 이 위에 있다 이러면은 사실 크게 걱정이 없겠지만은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내렸을 때 제 제품이 눈에 띄려면은 모델이 좀 저는 유리한 것 같아요.
음. 대표님 오늘 노하우 너무 많이 풀어주셨는데 이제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되실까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이제 사무실에서 오늘 해야 될 일정들은 다 마무리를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저희 중국 무역업체랑 오늘 미팅이 있어가지고 지금 하남 쪽으로 좀 이동을 해야 됩니다. 같이 가실까요?
아, 좋습니다.
가는데 거리는 어느 정도 돼요?
사십삼 분? 네. 걸리는 걸로 나옵니다. 한 다섯 시 조금 넘으면 도착하겠네요.
오늘 업체 미팅은 어떤 일 때문에 방문하시는 건가요?
이 회사가 이제 본사가 중국에 있어요. 이제 이유시장 그 바로 옆에 본사가 있어서요. 아무래도 이제 현직에, 현장에 있다 보니까 어떤 제품이 잘 팔리는지, 또 소싱에 대한 이야기, 또 도움을 좀 받아야 되니까 요새 어떤 제품이 잘 팔려요? 어떤 제품 많이 수입하세요? 이런 것들 좀 물어보고 노하우 좀 빼먹으려고 <laughs> 그래서 어, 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얻으려고 많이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유튜브 너무 좋죠. 예전에는 뭔가 배우려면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뭔가 강의를 들어야 되고, 지금은 정보를 너무 쉽게 얻을 수 있잖아요. 요새는 보면은 많은 전문가분들이 자기 노하우를 또 아낌없이 많이 풀어주니까 그런 면에서는 되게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정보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너무 많은 정보를 얻는 것도 어떻게 보면 오히려 좀 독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이게 같은 제품이라도 사람마다 판매하는 방식이 다르잖아요. 한 가지 방향을 내가 컨셉을 잡았으면은, 뭔가를 배웠으면은 그 방향으로 조금 끈질기게 이게 될 때까지 좀 밀고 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알려줬는데 살짝 해보고 안 되네? 그러면 어, 이 사람은 거짓말이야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하고 또 다른 분의 유튜브를 보고 다른 방향으로 또 시도를 하고 그러다 보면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많은 길들이 있지만은 한두 가지 좀 나랑 맞는 방향 같아. 아, 이분이 하는 말이 내가 생각하는 거랑 컨셉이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 방향으로 조금 끈질기게 밀고 한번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큰 그런 뭐 노하우나 그런 뭔가 공식이나 비법을 알려주기보다는 꾸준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을 제공을 해주고, 또 잘하시는 분들을 또 섭외를 해가지고 그분들의 또 이야기를 듣고 그분들의 노하우를 얻는 그런 시간들을 좀 많이 갖고 있는데요. 근데 또 저희 쪽에 오셔가지고 저희 방향에 맞게 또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또 잘 하시더라고요.
이 회원분들 중에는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음.
아니면 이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까요?
좀 부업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부업으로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으면 전업으로 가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비율로 봤을 때는 아마 좀 더 많지 않을까 생각은 됩니다. 음, 음.
그러면은 대표님이 생각하셨을 때 온라인 사업은 부업으로 시작해도 충분히 수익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예, 예. 예, 예. 예. 그쵸. 가능은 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신에 전제 조건이 있어요.
어떤 거죠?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만큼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시간이 투입이 많이 돼야 그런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좀 빨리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항상 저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뭐냐면은 하루에 몇 시간 일해야 돼요? <laughs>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아요. 아니, 솔직히 근데 그런 게 어딨어요. 이게 이거는 사업이잖아요. 경쟁에서 이겨야 매출이 나오는 어떻게 보면 게임인데 그런 기준은 사실 없다고 보고요. 가능한 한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서 내가 많이 노력을 해야 조금 더 빠르게 내가 원하는 매출을 만들 수 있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 오늘 노하우 많이 풀어주셨는데 알려줘도 안 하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예, 예. 아, 그렇죠.
대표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laughs> 제가 오늘 이렇게 뭐 말씀하신 대로 노하우를 많이 풀어드렸는데요. 죄송한 얘기지만은 거의 안 하세요, 대부분. 뭐 그 중에 한두 분 정도 하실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런 분들은 도와드려요. 왜 도와드리냐면은 제 경쟁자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도와드려요. 왜냐하면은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중에 춘천 닭갈비 골목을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춘천 닭갈비 골목이 닭갈비집이 하나였으면은 그렇게 잘 팔렸을까요? 그 거리를 만들고 수십 개의 같은 닭갈비집들이 모여 있어서 되게 시너지를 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제품을 공개를 하고 누군가가 제 제품을 판다? 그럼 저는 어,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시장이 커지는 거거든요. 저는 경쟁자가 많이 생겨도 괜찮다고 봐요. 제가 경쟁력이 있으니까. 여기, 여기에요. 이제 동신무역이라고 해가지고 저희랑 협력하는 업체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시는 분 거래처 대표님 거예요.
예. 예.
저희가 찾아드리는 거 뭐 오이엠 같은 경우는 따로 뭐 찾아드리지만은
예. 예. 예.
그리고 초보 셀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무역업체 오면은 최소 대량으로 구매해야 되는 수량이 있을까요?
이렇게 무역 대행해주는 업체는 작으면은 또 마진이 안 남으니까 업체 자체적으로도 또 엠오큐가 있어요. 근데 동신무역은 그런 거 없죠.
없죠. 저희 공장.
다 그냥 맞춰서 해주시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사랑합니다, <laughs> 동신무역을. <laughs>
아까 그 오이엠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보통 대행 업체를 사용할 경우에 공장 간의 거래도 좀 컨택을 도와주는 건지.
동신무역 같은 경우는 사실 오이엠 전문이에요. 그래서 그냥 뭐 물건을 가져오는 거는 사실 어, 어느 업체를 컨택해도 사실은 비슷한 것 같아요. 동신무역이랑 하게 되면은 가장 큰 메리트가 규모가 크다 보니까 물건을 가져오고 개발하고 하는 거래 하는 공장들이 많잖아요. 동신무역에서 꽉 잡고 있어요. 중간에서 이제 소통을 해주시니까 아무래도 좀 끌려다니기보다는 좀 주도적으로 개발을 할 수가 있고, 또 아는 공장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이미 거래하고 있는 데에서 하는 게 확실히 유리하잖아요. 금액적이나 이런 것들, 단가나 이런 것들의 노하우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개발했을 때 뭐 문제점이 생긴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사실은 오이엠 할 때 동신무역 이용하는 게 제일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예.
예를 들어서 카테고리가 되게 많잖아요.
음.
머그컵도 있고 뭐 에코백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다 막 디자인을 넣고 싶어요.
예.
그런 것도 막 가능한 거죠?
가능하죠. 예를 들어 뭐 금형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새로운 제품을 찍어낸다거나, 아니면 뭐 부분 변형, 뭐 컵 같은 경우는 뭐 손잡이 모양만 내가 바꾼다거나 뭐 그런 부분 변형이 있어서 다 가능하죠. 근데 내가 그거를 직접 중국 사람이랑 공장이랑 소통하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동신무역 같은 경우는 전담 담당자가 배정이 되니까 내가 원하는 요구사항을 공장에 전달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좀 개발하는데 좀 수월하죠. 제가 놓치고 있는 거, 실수하는 거 이런 것들도 되게 잡아주시거든요. 그래서 훨씬 유리하죠. 들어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올 때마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도움도 많이 받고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좋습니다. 올 때마다.
사업하시면서 개인적으로 뭐 성장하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예. 많이 성장했죠. 오랫동안 봐왔던 주변 사람들은 뭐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 대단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사실 되게 많이 부족하지만은 그럼에도 매년 제가 조금 조금씩은 성장하고 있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제 능력이 뭔가 특별하거나 남들보다 뛰어나거나 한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남들에게 뒤지지 않고 잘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딱 하나 있다고 생각하는 게 꾸준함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하면은 이제 절대 놓지 않고 끝까지 좀 해보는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 물건 하나 판매해도 되게 오랫동안 꾸준히 판매를 하고 한 가지 가지고 많은 매출 내도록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좀 잘 팔아보려고 저도 인스타도 해보고 뭐 하고 있는데, 인스타도 되게 처음에는 뭐 팔로우도 없고 못했었는데 그냥 죽어라 일 년 내내 했어요. 꾸준히. 그냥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는 꾸준히 하는 거니까 그냥 하루도 빼먹지 말고 콘텐츠를 만들어 보자 하다 보니까 지금 한 사만 오천 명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하면은 저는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한번 그냥 최선을 다해서 더 이상 후회 없을 만큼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시면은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향후 목표와 계획이 있으실까요?
저는 이천삼십 년에 저의 매출 목표는 백억입니다. 크면 크고 작으면 작을 수 있는데 십 년 정도 했는데 한번 목표 백억 한번 찍어보자 라고 해서 백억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후회 없이 그냥 지금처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은 아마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지금도 제가 거의 평일 주말 구분 없이 밤낮 구분 없이 그냥 일하는 시간을 정해놓지는 않고 매일 그냥 할 수 있을 만큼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백억을 못 한다고 해도 사실 제가 후회는 없어요. 왜냐면은 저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만큼 못했으면 사실 그건 제 능력이 부족한 거니까 내년에 더 열심히 하면 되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 오늘 원하시는 목표 꼭 달성해 주시면은 저희 잭슨 프리덤 또 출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그럼요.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또 한번 제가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진짜 바쁘신데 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좋은 기회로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